네, 안녕하세요. 토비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컨텐츠는 바로 기능성렌즈, 기능성렌즈인데요. 기능성렌즈란 어떤 거냐면요, 보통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그리고 사십 대 중반까지도 쓸 수가 있는 렌즈인데요. 이 렌즈 같은 경우는 멀리랑 중간거리랑 가까운 거리랑 나눠져 있는 다초점이랑은 다르게, 어, 설계가 좀 다르게 되어 있어요. 도수 분포도는 다초점과 비슷합니다. 정면 봤을 때 원거리 보이는 시야가 보이고요. 그리고 중간거리가 보이고 가까운 거리가 보이고, 대신에 이제 다초점 같은 경우는 그 범위가 뭐 에디션 같은 경우니까 뭐 네 단계, 다, 다섯 단계, 여섯 단계, 뭐 열 단계 이상까지도 넣을 수가 있다면, 기능성 렌즈 같은 경우는 초점 두 개에서부터, 그러니까 에디션 영 점 오공이죠. 그 영 이오에 한 단계씩이라고 치면 이제 두 단계부터 시작해서 다섯 단계까지 나와져 있는데, 요즘 또 최근 나와져 있는 거는 일곱 단계까지 나와져 있습니다. 에디션 백칠십오까지 기능성으로 커버하실 수가 있는데, 그런 기능성 렌즈가 어떤 거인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기능성 렌즈는 어떤 분들이 써야 되는 렌즈인가요? 어, 보통은 뭐 근업 작업 많이 하시는 분들, 수험생분들, 그리고 이제 가까운 거 봤을 때 좀 눈이 알이 빠질 것 같은 그런 좀 고도 근시이신 분들이나 또 원시가 좀 많으셔서 어, 이상하게 가까운 거 볼 때가 더 피곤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주로 사용하시면 좋고, 그리고 안통, 두통, 뒷목 결림 요런 이 부분 자체에 좀 고민이 있으신 분들 이 기능성 렌즈를 쓰시면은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면 기능성 렌즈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 기능성도 종류가 다양합니다. 기능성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에실로 제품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릴렉시 시리즈라고 해서 눈이 피로한 상태, 모양체근이 긴장 상태라는 것은 가까운 거 볼 때 수정체가 볼록해지면서 수정체를 잡고 있는 모양체근이 수축 이완이 잘 안 되는, 어, 렉 자체가 생긴다고 보시면 돼요. 네, 조절 래그라고 하는데, 그래서 가까운 거 오래 보시면은 멀리 보셨을 때 좀 잘 안 보이고 좀, 어, 시력이 나빠진 것 같은 느낌을 많이 받으시는 상태가 바로 조절 래그 상태입니다. 가까운 거를 예를 들어서 오십 분을 보시면 멀리를 십 분 정도 봐주셔야 되는데, 그러한 시생활 습관이 되지 않아서 이제 가까운 거 봤을 때 부풀려지고 멀리가 안 풀어지는 현상이에요. 그런 거는 좀 운동을 하시면은 괜찮아지긴 하지만 그 운동 자체가 잘 몸에 배겨져 있지는 않죠. 그래서 안경 렌즈로 그 상태를 만들어 주는 겁니다. 이 릴렉시 네오 그리고 릴렉시 네오 플러스, 이렇게 블루 플러스 이렇게 나와져 있는데, 어, 릴렉시존이 형성이 아래쪽으로 되면서 아래로 봤을 때 가까이 보는 부분이 눈이 편안한 상태로 될 수 있는 렌즈입니다. 그리고 블루 라이트 차단되는 것도 당연히 포함이 될 수 있고요. 추가적으로 코팅을 추가하시면 되세요. 이씨씨 유브이라고 해가지고 초발수 코팅, 어, 안경 닦았을 때 잘 닦여지는 미끄러지는 코팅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은 위에 하시면 되고, 릴렉시 제품은 씨유브이, C 플러스 유브이랑 C 블루 이렇게 두 가지로 코팅이 나눠집니다. 이건 선택사항이세요. 가격은 같습니다. C 플러스 유브이는 전면과 후면 다 자외선 차단이 되어져 있는 코팅이 입혀져서 한층 더 자외선 차단을 높였고요. C 블루는 블루 라이트 차단, 청광 차단을 뜻합니다. 그리고 이 기능성에도 변색이 가능한 제품이 있어요. 안 되는 제품은 이렇게 짝대기로 되어져 있습니다. 이 시그니처 젠 에잇이라고 트랜지션스 이번에 새로 나온 빨리 변하는 것과 농도 좀 더 진하게 변하는 것 이렇게 나와져 있어요. 마킹도 밑에 있으시고요. 그래서 릴렉시 네오랑 플러스랑 그 블루 플러스랑 요 차이점이 뭐냐? 최대 도수 변화량, 즉 addition 값, 그 멀리랑 가까운 거랑 도수 차이가 얼마나 나느냐에 따라서 선택사항이 달라지십니다. 자, 이번에는 에실로에서 최근에 새로 나온 기능성 렌즈입니다. 디지맥스, 디지타임 이렇게 나와져 있어요. 디지타임 같은 경우는 중근용, 이 실내 생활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다초점 쓰시면서도 노안이 오신 분들이 쓰시는 거고요. 디지맥스는 기능성, 그야말로 나이대 상관없이 가까운 거리 많이 보는데 눈에 피로함을 느끼시는 분들이 쓰시는 겁니다. 요즘은 디지털 생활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이런 기능성 렌즈로 하셔야 일반 싱글 렌즈 단초점보다 훨씬 더 눈이 편안하게 적응이 되세요. 보통 삼십칠 세부터 불편함을 느끼기 시작한다고 되어져 있는데 저희가 교과서적으로 배우는 거는 삼십오 세입니다. 근데 요즘은 조금 근시가 많아지신 분들이 있어서 데이터상으로는 조금 더 늦춰진 것 같아요. 그래서 삼십칠 세라고 나온 것 같고, 네 명 중 세 명이 장시간 사용 시 눈의 피로를 경험한다고 하시는데 이거는 정말 인정합니다.
가까운 거 한번 보면은 집중력 있게 오랫동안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디지맥스 추천 고객으로는 디지털 기기 사용 시 피로감을 최소화하고 시력 보호를 원하시는 분, 장시간 데스크 업무 시 목의 뻐근함과 간헐적 시야 흐림을 느끼시는 분, 눈의 피로, 따가움, 충혈 현상을 경험하시는 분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여기서 간헐적 시야 흐림은 가끔씩 좀 시야가 흐릿한 거, 아까 제가 설명했던 거와 같이 가까운 거 봤을 때 수정체가 볼록해지고 멀리 봤을 때 잘 안 풀어지는 현상 때 이런 시야 흐림이 느껴지시면은 이런 기능성 렌즈가 필요하십니다. 자, 이번엔 디지타임이라고 해서 중근용 렌즈인데요. 니어 타입과 미드 타입 그리고 룸 타입이 있습니다. 니어 타입은 그야말로 일 미터 이내에만 보이는 거고요. 미드 타입은 이 미터, 룸 타입은 사 미터까지 보입니다. 그거에 따라서 시야 변화 차이는 이렇게 되시고, 니어 타입일수록 가까운 거 보실수록 시야는 넓고, 미드 타입으로 갈수록 addition 값이 더 많이 들어가서 초점이 더 많이 들어가는 관계로 양쪽 옆에 왜곡 수차가 더 생깁니다. 룸 타입은 더 멀리까지 보이니까 더 왜곡 수차가 생기면서 시야가 더 좁아지는 부분이고요. 근데 룸 타입 가지고 어, 운전 같은 건 안 되세요. 저희, 어, 아버지께서 실제로 룸 타입 사 미터용으로 운전을 시도를 해보셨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지하 주차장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멀리 계기판 같은 게 안 보입니다. 원용이 없기 때문이죠. 원용 시야가 없어서 딱 사 미터까지만 보이게끔 나온 겁니다. 운전하시려면은 다초점이 필요하세요. 그래서 요렇게 렌즈 가격대랑 나와져 있고, 이거는 변색이 불가능하다고 나오네요. 뭐 중근용 실내 전용인데 그걸 끼고 자외선을 받을 일은 없으니까요. 보통 실외 생활, 밖에 나가서 자외선을 받아야만 변색이 되기 때문에 요거는 따로 그렇게 만들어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네, 디지타임 추천 고객으로 누진 렌즈 또는 근용 렌즈 착용자 중 더 넓은 중근용 시야를 원하는 분, 안경 미착용자 중 근용 시야 흐림으로 불편함을 느끼는 분, 장시간 데스크 업무 시에도 자연스럽고 편안한 자세를 원하는 분, 이런 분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네, 이번엔 에실로의, 어, 실내 데스크 전용 기능성 렌즈라고 해서 중근용 렌즈를, 어, 설명을 드릴게요.
돋보기 같은 경우는 팔 안쪽 거리 사십 센티미터 안쪽으로 보이고, 네, 개인 맞춤용 솔테스 와이드 네오는 일 미터 정도까지 보이시고요. 홈앤오피스는 그 이상까지도 보이십니다. 보통은 삼 점 삼 미터까지 보이신다고 보시면 돼요. 자, 다음은 사무 및 실내 전용 기능성 렌즈에 대한 호야 렌즈 제품입니다. 일단 아까 에실로처럼 디지타임에 해당하는 건데요. 여기는 이제 자기네 이름으로 워크스타일, 룸, 데스크, 리더 이렇게 나와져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이제 개인 맞춤용 실내 전용 기능성 렌즈 워크스타일 V 플러스 이렇게 나와져 있고요. 싱크 쓰리라고 해서 이것도 일 년 정도 됐죠, 나온 지가. 별로 얼마 안 된 제품인데 반응이 굉장히 좋습니다. 요거는 다른 안경사들도 추천해 준, 드리는 거라서 이 싱크 쓰리가 좋은 이유 중에 하나가 에디션 최대 가입도가 백칠십오, 그러니까 즉 플러스 일 점 칠오 디옵터까지 주문이 가능하세요. 그러면 일 점 칠오는 환산하면 일곱 단계 정도, 일곱 단계면은 보통 한 오십 중반까지도 커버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그렇게 에디션 도수가 기능성의 렌즈에 좀 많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시야는 점점 더 좁아지세요. 그래서 다초점의 고급형보다도 못할 수 있습니다. 네, 호야 워크스타일의 리더부터 보실게요. 기존 제품명에 애드파워라고 나와져 있는데 이 제품은 진짜 훌륭합니다. 초점이 세 개 들어가요. 그러니까 다초점을 쓰시는 분들 중에 초점이 뭐 여덟 개든 열 개든 이렇게 좀 다초점의 에디션 값이 많으신 분들은 가까운 거 별도로 써주시면은 더 눈이 편안한데, 그 이유는 도수가 많이 들어가면 많이 들어갈수록 시야가 위아래도 그렇지만 양옆으로도 좁아지거든요. 초점이 세 개이므로 밑에 있는 초점 세 개를 확장시켜서 만든 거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근거리 작업이랑 컴퓨터 거리까지 일 미터 이내에 팔십오 센티미터까지 훌륭하게 소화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데스크는 이 미터에서 삼 미터 정도, 룸은 삼 미터 그 정도로 나와져 있어요. 그리고 워크스타일 V 플러스는 사 미터까지. 물론 이것도 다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스페이스 타입과 스크린 타입, close 타입으로 세 가지가 분류가 되는데요. 워크스타일 V 플러스는 그야말로 개인 맞춤용 실내 전용이기 때문에 close 타입으로 하시게 되면은 워크스타일 리더랑 같게 되는 건데 훨씬 더 선명하게 보이고 덜 넓게 보이는 거고요. 스크린 타입으로 하시면은 삼십 센티미터에서 이 미터까지 보이는 이제 실내 거리로 훨씬 더 정확하고 또렷하게 보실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삼십 센티미터에서 사 미터까지 보이는 거는, 어, 스페이스 타입으로 실내에서 비교적 활동이 많으신 분들, 그런 분들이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엔 자이스 디지털 렌즈입니다. 자이스에서는 기능성 렌즈를 디지털 렌즈라고 명칭해 뒀네요. Individual과 그냥 디지털이 있습니다. Individual은 개인 맞춤용으로 안경테에 모든 정보가 들어가고요.
디지털은 그냥 보편적으로 나와져 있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렌즈 주문했을 때 보통 나오는 시간은 오 일에서 칠 일 정도 소요되세요. 뭐, 무엇, 어, 그것보다도 더 빨리 나올 수도 있습니다. 디지털 렌즈를 쓰실 분들은 어, 눈이 피로하고 눈부심이 괴롭다면 지금 당장 착용하시는 게 좋고요. 개인 맞춤 사양으로 보다 넓은 편안한 시야를 즐길 수 있는 요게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가입도에 나에게 맞는 근용도수를 어, 결정할 수가 있어요. 에너자이즈미 렌즈입니다. 오늘도 수고한 내 눈을 위해 편안함을 즐기는 렌즈라고 나와져 있는데요. 이 렌즈 같은 경우는 단초점, 기능성, 그리고 누진 다초점 이렇게 세 가지 분류로 되어져서 나옵니다. 그래서 좀 디지털 기기 생활을 좀 많이 하신다 그러면은 이거를 안경사와 한번 상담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다음은 짜이스 오피스 렌즈입니다. 오피스는 그야말로 중근용 렌즈인데요. 중근용 렌즈에 플러스 슈퍼브, individual 이렇게 세 가지 파트로 구분돼서 나와져 있습니다. 보통 돋보기 착용하시게 되면은 그 거리가 팔 안쪽 거리만 보이기 때문에 목을 가까이 하게 돼서 거북목이 되실 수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불편해 보이죠. 게다가 누진 렌즈 착용하시면 가까운 거 보이실 때는 고개를 들어서 아랫부분으로 보시기 때문에 이 보이는 구간 또한 시야도 좁고요. 턱을 들어야 되고 목과 등이 뻐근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근용은 이렇게 편안한 자세로 컴퓨터 작업거리랑 사 미터 이내까지도 보이신다는 거. 물론 렌즈를 설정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짜이스의 book, near, room, individual 이렇게 타입으로 보여지는 시야가 이렇습니다. 북은 일 미터까지고요. 니어는 이 미터, 룸은 사 미터, individual은 이제 일 미터에서 사 미터인데 시야가 굉장히 넓은 거를 뜻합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기능성 렌즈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혹시 궁금하신 사항이나 질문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나-, 남겨주시고요. 이 모든 컨텐츠가 유익하다고 생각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컨텐츠에 뵐게요. 안녕.